본문 2 시작해 보지요. Every day, 매일 we face, 우리는 직면합니다. A lot of questions, 많은 질문들, 많은 문제들에 직면을 합니다. A lot of를 여기서 대체할 수 있는 건 lots of도 있고요. Many도 괜찮죠. 자, we often try to, 아까 try to 나왔었지? Try to 부정사가 나오면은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 우리는 종종 try to find one correct answer. 하나의 정답만을 찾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there can be, 있을 수 있습니다. Many different answers. 많은 다른, 즉 많은 다양한 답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원래 there are였는데 can이 붙으면서 there can be로 바뀐 것 뿐이야. 비동사의 원형은 be니까. So there can be, 이것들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된 겁니다. Your answers, 너의 답은 depend on, 달려 있습니다. 뭐에? How절에 달려 있습니다. 의 주동, 명심해야 돼. 항상 의 주동입니다. 너의 답은 how절에 달려 있습니다. 네가 사물을 어떻게 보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Depend on how절, 의주동. 당연히 뭐 뒤에 있는 얘는 목적으로 쓰이는 거고요. Throughout the ages, 여러 시대에 걸쳐서, throughout the ages, 여러 시대에 걸쳐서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have shaped, 형성해 왔대. Human history, 인류의 역사를 형성해 왔습니다. 전 시대에 걸쳐서 인류의 역사를 사람들이 형성해 왔대. By 뭐 함으로써, by ing 하면은 뭐뭐 함으로써 이런 뜻이 있잖아. 자, ing 함으로써 by viewing things differently, 사물을 다르게 봄으로써 and 그리고 따라서 요 ing도 병렬이 되겠지? 요렇게 ing, ing 지금 병렬입니다. 동명사 병렬인 거야. 또 뭐 함으로써? Developing ideas, 생각을 발전시킴으로써. That, 어떤 생각이야? 요렇게 묶어야 되겠네. 그죠? that절이 얘를 꾸미는 관계 대명사가 되는 겁니다. 항상 관계대명사 뒤에 이 수일치는 이 선행사한테 수일치를 해야 돼. 수식받는 명사를 선행사라고 하고 얘한테 수일치를 하셔야 됩니다. ideas가 지금 뭐야? 복수지, 복수? 그러니까 얘에 맞게 이렇게 were를 써야 되는 거야. 어떤 ideas that were unique and useful. 독특하고 유용한 생각들을 발전시킴으로써 인류의 역사를 형성해 왔대. 자, one such person. 그러한 한 사람이, 이렇게 한 한 사람이 was 요하네스 구텐베르그래. 구텐베르크. 구텐베르크 많이 들어봤잖아. 자, in Gutenberg's world, 구텐베르크가 살던 그 시기에는, 구텐베르크의 세상이라는 건 구텐베르크가 살던 그 시기에는 two device, 두 개의 장치들이 be in common use, 흔히 쓰였다, 흔히 사용되었다 이런 뜻이야. 흔히 쓰이다, 흔히 사용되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야. 두 개의 장치가, 두 개의 도구들이 흔히 사용되었대. 즉 하나는 wine press, 와인 압축기고 and 또 하나는 coin punch라는 거였대. The first one, 첫 번째 것. 첫 번째 것은 뭘 뜻해? Wine press를 뜻하겠지? 이 wine press는 pressed grapes, 포도를 프레스, 압축하는 거래. 뭐 하기 위해서? 와인을 만들기 위해서 포도를 압축하는 거였고 and the other. 봐봐, 지금 아까 device가 몇 개 있다고 그랬어? 두 개 있다고 그랬지? 그러면 하나는 one이고 the other는 나머지 하나 혹은 마지막 하나를 얘기할 때 the other를 쓰는 거야. 두 개 있는데 하나는 one을 얘기했잖아. 그럼 나머지 하나가 되겠지. 두 개 중에 나머지 하나는 마지막 하나니까 그땐 the other를 쓰셔야 됩니다. 그럼 나머지 하나, 즉 마지막 하나는 made images on coin. 코인 위에, 동전 위에 그림을 만들어내는 거였대. Coin punch가. One day, 어느 날 구텐베르그가 playfully, 재미로, 재미삼아 asked himself, 스스로에게 물어봤대. 봐라. 지금 주어가 구텐베르그고 지금 동사가 나왔고 얘가 지금 목적어잖아. 근데 주어하고 목적어 지금 어때? 같지? 주어하고 목적어 같으면은 목적어는 셀프를 써야 돼. 구텐베르그가 재미삼아 재미로 스스로에게 물어본 거야. 뭐라고? 자, 이 문장 한번 봅시다. 이게 출제 확률이 높아요. 자, what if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어. 그런데 얘가 지금 과거가 나왔잖아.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what if 가정법 과거라고 합니다. 가정법 과거에 지금 자, 가정법은 과거형으로 쓰이잖아? 그러면 현재로 해석을 합니다. 현재의 사실을 반대로 가정할 때 가정법 과거를 쓰는 거거든. 그러니까 얘는 지금 형태가 과거 시제이지만 현재의 의미를 갖는 거야. 왜? 가정법 과거니까. 알겠어? 그래서 what if 주어 과거형이 나오잖아? 그럼 해석이 뭐뭐 하면 어떨까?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아, what if 주어 과거형 동사가 나오면 이게 가정법 과거로 쓰였구나. 해석은 현재로 해석을 하는 거구나. 뭐뭐 하면 어떨까 이거야. 자, what if I took a bunch of these coin punches? 이 coin punch, a bunch 한 묶음을 가져와서 and 그래서 put. 자, 요거는 저 took랑 과거형 병렬인 겁니다. 지금 이렇게 이렇게. Put은 3단 변화가 똑같잖아. Put, put, put. 그래서 what if I took and what if I put them. 이 them은 누굴 뜻하겠어? 앞에 있는 a bunch of these coin punches, coin punches를 뜻하겠지? 그 coin punch들을 put, 놓으면 어떨까? 뭐 아래? Under the wine press. Wine press 아래에다가 coin punch를 놓으면 어떨까? So that. So that이 딱 붙어 있으면 뭐뭐 하기 위해서 이런 뜻이 있어. 뭐뭐 하기 위해서.
자, 뭐 하기 위해서? They left images on paper. 그림 위에다가, 아니, 그림 위에다, <laughs> 종이 위에다가 그림을 놓는다는 얘기는 그림을 만든다는 얘기겠지. 종이 위에다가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 이 coin punch가 종이 위에다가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 이 wine press 밑에다가 놓고 이렇게 팍 눌러버리면 어떨까? 이 얘기인 거야, 지금. 됐죠? 자, 요 문장 출제 확률 5조 5억 퍼센트 되겠습니다. 포인트는 what if 과거형 and 과거형. 뭐뭐 하면 어떨까? 주어가 동사하면 어떨까? 그 다음에 병렬 잘 보시고요. So that이 붙어 있으면 주어가 동사하기 위해서 이런 뜻입니다. In the end, 결국 his idea, 그의 생각, 어떤 생각? Of linking the two device, 두 개의 장치를 linking, 연결한다는 그의 생각이, 얘가 주어가 되고 생각이 lead to, lead의 과거가 led잖아. lead to 하면은 뭐뭐로 이어지다, 뭐뭐를 유발하다 이런 뜻이야. 그의 생각이 뭐로 이어졌대? The birth, 탄생으로 이어졌대. 즉, 탄생을 유발했대. 뭐? 뭐의 탄생? Of the modern printing press. 현대 인쇄기, 인쇄기의 탄생으로 이어졌습니다. 이것이 역사를 영원히 바꿔놓았습니다. 정말 어떤 세기의 발명이라고 하잖아. 인쇄기의 발명. 아, 이렇게 된 거네, 정말. 오, 어떻게 보면 좀 허무하기도 하다. 그치? 자, 이렇게 본문 2 나가.